It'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.
여러분 주꿈입니다. 네이버 미쳤네요. 그냥 끝났습니다. 이제 과거에 청산하는 겁니다. 무슨 과거요? 여기 있던 과거요. 여러분 이 자리가 뭡니까? 명확한 <clears throat> 지지죠. 아, 지지 저항 다 되는 거죠. 보세요. 지지, 지지, 지지 이제 뚫렸어. 저항 맞았어. 저항, 저항 뚫었잖아. 뚫은 정도가 아니고 날아간 겁니다. 이제부터는 뭐다? 이 다음, 이 다음이다. 이제는 이 다음이 됐다. 무슨 말이다? 예, 이거 이제 20만원은 금방 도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주꿈의 평당 얼마라고요? 16만 30원이요. 예, 16만 30원 지금 지켜보십시오. 얼마나 낮은 가격입니까? 요 밑에 있을 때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<clears throat> 16만원 난 들어간다. 그래 들어가갖고 그때 인증도 했고 뭐 지금 잘 갖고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저점의 힘이야. 여기서 왜 16만원을 제일 좋은 거 15만원이긴 했어. 요거. 근데 요거까지 내가 못할 것 같은 거지. 여기까지는 솔직히 욕심이었고 그러면 타협을 본 거죠. 그래 뭐 어차피 저점 개나 소나 똑같은 저점인데 그러면 16만원 내가 이쯤에서 봤으니까 그냥 여기 들어가자 해서 16만 30원이 내 평당이 된 거고, <clears throat> 그게 지금 이제 날라간 거죠. 예. 여러분들도 뭐 같은 시간에 탄 사람들이 있다면 제가 진짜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. 절대 팔지 마세요. 지금 얘가 올라서 말하는 게 아니죠. 여러분 난 오르기 전부터 말씀드린 거예요. 17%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겠구나. 나 아무튼 내가 오르기 전부터 말씀드린 거예요. 왜? <clears throat> 그 이유가 가장 큰 게 그거라니까. 얘는 그 금리 인하기. 그건 누군가 그럴 수 있어. 야, 같은 빅테크인 카카오는 왜 안 가냐? 카카오는 왜 안 가겠어요? 내가 이것도 말씀드렸잖아요. 얘는 간단하다니까. 얘는 자 <clears throat> 이거 상식이에요. 여러분 알아두세요. 자, 이렇게 파이가 있어요. 카카오가 원래는 온전한 파이였지만 얘가 뭐 했습니까? 다 떨어져 나갔잖아. 상장하면서 카카오 뭐 페이, 카카오 모시기, 카카오 모시기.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이 카카오라는 존재가 너무 작아진 거야. 왜? 얘네들이 다 각자 도생 새로운 종목으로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고 <clears throat> 뜯어져 나갔으니까. 그러니까 이 카카오 지주사가 이쁨이 아니라 그 뭐 매력도가 떨어지는 거죠. 그게 네이버는 근데 그게 아니다. 그치? 네이버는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네이버는 그냥 네이버란 말이야. 물론 댓글 보니까 뭐 네이버 로보틱스 나온다고 하던데 야 이 새끼야. 내가 그래서 혹시라도 나도 왜냐면은 솔직히 <clears throat> 잘 안 보니까 이거 그 최근에 들어온 거니까 내가 솔직히 모를 수도 있나 해서 네이버 로보틱스를 존나게 쳐봤어요. 1도 없어. 네이버 로보틱스 있네. 로봇회사, 네이버는 로봇회사, 네이버 로보틱스. 뭔 소리냐고. 신규 상장 있냐고. <clears throat> 없다고. 이거 분할 아니잖아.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이거 분할 AI 기술 스타트업에 투자, 이건 그냥 투자한 거고요. 스타트업 여기에 투자한 거고, 그러니까 네이버는 온전한 뭐다? 온전한 파이다. 그래서 얘는 뭐다? 갈 때 더 갈 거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카카오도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카카오도 갈 거예요. 근데 다만 더 많이 가는 놈은 이놈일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리고 어쨌든 지금은 출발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. <coughs> 그동안에 너무나도 힘들었던 이 자리를 이제는 아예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하면 된다? 익절 존버. 여러분 익절 존버가 더 힘든 거 알죠? 주꿈이도 지금 몇 퍼센트였지? 240%까지 먹고 있다가 어제 일어나 보니까 뭐 얼마까지 떨어졌더라? 150%인가? 뭐 이렇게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또 다시 올라가고 170%인가? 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있는데, 아니 난 왜 이렇게 그 변동이 크냐면은 200%가 넘어가 있잖아. 200%가 여러분 2배가 아니고 3배죠. 그러니까 3배 이상 먹고 있는 종목이, 예, 막 그러니까 그거예요. 1% 오르면은 나는 이제 3% 오르는 건데 1% 떨어지면은 나는 3%가 떨어지는 거야. 이런 느낌인 종목인 거란 말이야. 나한테는 이제 그 종목이 난 3배를 먹고 있으니까 지금. 아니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2배 정도인데 어쨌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익절 존버가 힘든 거 알아요. 힘든 거 아는데 여러분 길게 봐야 됩니다. 이건 정말 길게 봐야 되니까. 물론 난 누군가처럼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이 있다면 뭐 30만 원? 아니 그거는 솔직히 욕심이고, 아니 욕심이고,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 자리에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도 어마어마한 뭐였으니까 저항. 물론 여기를 빨리 올라왔다? 그러면 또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22만 3천원까지 빨리 올라왔으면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도 돼. 무슨 말이냐면 내년에 대상승장이 올 거란 말이야. 내 생각은 그래. 그래서 난 얘 갖고 온 거고, 얘는 빅테크 얘기도 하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얘를 그래서 갖고 온 건데, 내년에 그 대상승장이 만약에 온다고 했을 때 얘가 만약에 내년 초에 여기까지 와 있어. 그건 더 봐야지. 적어도 중순까지는 봐야지. 왜? 금리 인하 계속 한다니까. 내년에 지금 내가 기억하기로 7번 금리 인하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, 물론 0.25씩 해도 1.75 떨어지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빅 스텝 한번 했었고 저번에 또 스몰 스텝 하나 했으니까 4.75인가요? 지금 미국은 뭐 4.75에서 5 이거인 것 같은데, 그건 여기서 1.5 또 떨어지면은 한 3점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내년에 내후년에 더 떨어지면 2점대 되는 거고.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 내년이 뭐야? 내년이 특히 많이 떨어지는 때라고. <coughs> 그러니까 뭐야? 이때가 대박인 거야. 그때가 뭐야? 얘가 그때 갈 거라는 거야. 근데 당연히 우리는 미리 들어왔지. 왜? 이미 충분히 내려와 왔으니까. 이 자리도 똑같은 원리로 들어간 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<coughs> 죄송해요. 누가 그 댓글에 담배 좀 그만 피라고 그랬는데, 네, 담배도 담배인데 지금 목감기 걸려서 그렇습니다. 조금만 이해해주세요. 다음부터 이제 여러분들도 내 영상 많이 보기 시작한다면은 나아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. 지금 생각보다 좀 오래 가고 있습니다. 그건 죄송해요. 자, 아무튼 지금 네이버 이렇게 잘 가고 있고요. 지금 장은 그렇게 좋지도 않았는데 잘 가고 있는 건 더 좋은 거예요. 물론 네이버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시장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. 시장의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시총이 크다 보니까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죠. 정확하게 말하면. 네이버가 시총이 크니까. 그래서 원래 이렇게 오르면은 좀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면은 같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건데, 어쨌든 올라서 좋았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오늘 장침 별로 안 좋아 우리나라는 솔직히 말해서. 고객예탁금은 많이 늘었습니다. 이게 이틀 전 기준치인데 어쨌든 또 53조 수준까지 올라왔고, 신용잔고 같은 경우는 아직 여전히 낮은 상태죠. 이러니까 괜찮은 거라고요. 신용잔고가 이러다가 올라갈 거예요. 22조, 23조 갈 겁니다. 그러면 그때부터 조정이거든. 근데 그때가 지금 아직 멀었잖아. 많이 멀었어. 이거 23조 되려면 꽤 걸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진짜 우린 적기에 잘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내가 <clears throat> 네이버로는 어쨌든 약간 역사를 써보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HMM도 솔직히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25,000원에서 처음 들어와서 5만원에 나가자 했는데 그때 5만원에 나갔으면 진짜 진짜 역사를 썼을 텐데 그건 아쉬웠고, 두산 에너빌리티는 대박이었죠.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말한 가격이 얼마였어요? 이거는 내가 좀 자랑 한번 하고 갈게요. 왜냐면은 여러분들은 내 영상 처음 보는 사람들도 많을 테니까. 진짜 이거는 근데 운이 좋았어요. 너무나도 운이 좋았던 거고, 제가 쉽게 말해서 요날 추천했어요. 그냥 추천을 한 거는 <clears throat> 그냥 좋아서. 요날 아닌가 보다. 요날이다. 요 정도. 왜냐면은 내 여자친구가 평단이 그 정도일 거니까. 어쨌든 요때 추천을 했는데 진짜로 요때 그냥 쉬지 않고 2배 뛰었어요. 정말입니다. 이거 내 영상 다 남아있으니까 보시면 알아요. 그래갖고 나 그때 막 구독자가 너무 감사하다고 막 돈도 주고 그랬어요. 뭐 아무튼 <coughs> 그 역사를 얘처럼 되진 않을 거야. 얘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? 네이버가 이런 스름 막 이제 첫 때는 그 미국하고 그 원전 얘기 해갖고 저렇게 됐던 거고, 얘가 만약에 그런 흐름이 보이려고 한다면 내가 봤을 때 얘는 그냥 머스크가 등장해야 돼요. 진짜로. 머스크가 등장을 해서 네이버 너무 좋아요. 휴머노이드 잘하더니 그러면서 26년부터 파는 거 모든 거에 네이버 거에 들어가는데, 그래서 막 네이버가 거기서 엄청난 매출이 나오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은 그러면 우리가 노려볼 수 있지만, 예. 그거 좀 멀었고 26년이면은 솔직히 그때까지 나 이거 네이버 갖고 있을까에 대해서는 회의감이 있습니다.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때 이거 넘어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지만, 그거까지 난 오래 갖고 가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게요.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수급 봅시다. 지렸습니다. 그냥 수급은 완벽하게 너무나도 이쁜 상황인 거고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힘들었던 자리를 넘어버렸기 때문에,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끌어줬기 때문에 더 갈 겁니다. 연기금도 연속성이 보이죠. 기관 투자자 중에서는 연기금이 제일 여러분들이 관심 둬야 됩니다. 연기금이 좋아요. 기타 보면은 들어왔는데 뭐 이거 관심 없고, 투신도 관심 없고, 연기금 왜 좋냐면 연기금이 돈이 제일 많습니다. 돈이 제일 많은 애가 들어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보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네이버는 좀 떨어졌는데 의미 없을 것 같고, 맥쿼리 증권, 예, 내가 말씀드렸죠. JP랑 모간 쪽에서 돈 냄새 잘 맞는다고. 잠깐만, 14일까지 연장을 해보면은 아직 약해. 야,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거 약한 거야. 이렇게 오르는데도 약한 거라고. 아직 멀었습니다. 정말 아직 멀었어요. 거래대금 말해 뭐 하겠습니까? 4천억 터졌고요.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시장 관심 지대하게 받고 있다. 20만원은 금방 넘어갈 거다. 물론 여기서 또 누군가가 내 말 듣고 지금 들어오는 건 난 추천드리지 않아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론 모르겠다. <coughs> 내가 물리더라도 오래 갖고 갈 자신 있으면 지금 들어와도 되는데, 결국엔 갈 거야. 지금 들어와도 10% 이상은 충분히 먹을 거야, 몇 달 뒤에. 근데 싼 자리에서 잡으면 그 희열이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? 싼 자리에 잡으면은 뭐 10%, 20% 떨어지는 거 무섭지도 않다고요. 예. <clears throat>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없어요. 근데 공매도 얘는 좀 조심해야 되겠죠. 대차거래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. 이거는 솔직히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. 우리가 정말로 만약 윤석열 대통령께서 내년 3월에 그냥 우리 그 뭐야 지금 공매도 금지인 거 풀어버리게 된다면 뚜까 맞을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에요? 그쵸. 우리 그걸 관심 있게 진짜 봐야 돼요. 네이버는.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여러분. 아무튼 네이버 기분이 좋네요. 16만원 정말 이쁜 자리에서 잡았다는 거 제 영상 다 돌려보면 다 있습니다. 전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정말 이쁘게 먹고 있고, 목표는 솔직히 얼마냐 하면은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언제 여기까지 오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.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거의 50% 가까이 되겠네. 요 정도에서 털까? 한 28만원? 그러면은 몰라, 한 80%? 80% 먹으면서 끝낼 수는 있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여러분, 네이버 <clears throat> 기분 좋습니다. 근데 새롭게 들어올 사람들이라면은 그거까지만 찍어줄게. 새롭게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라면 좀 솔직히 지금 모르겠어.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싶고, 좀 왜냐면 물려있을 때 또 못 참으니까 잘. 근데 자리가 잘 안 보이네. <coughs> 그나마 여기 18만원 초반, 네, 까지 좀 기다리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뭐 18만원 초반까지 오면은 들어오면은 어차피 나랑도 10% 차이밖에 안 나니까 부담은 없거든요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나 언젠가는 줄이내서 조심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